껍데기가 냄새나고 그랬더라도 이렇게 햇볕에다 말려 놓은 다음에 이렇게 이제 발로 밟아서 알 껍데기처럼 안 보이고 닭들한테 주면, 만약에 닭 껍데기처럼 줘버리면 알을 깨먹어 버린대. 이렇게 섞어주는 거지. 잘 먹어. 이제 얘네들이 초란 낳기 시작해서 이제 하나 쬐깐한 거 이제 나왔어. 필요한 것들은 너희들이 먹어. 여기는 알 껍데기만 넣어줘야 돼. 필요한 애들은 요 껍데기만 주워 먹으라. 응? 맞아, 또 시작했어. 누가 안에다 모래를 건져줬다. 응? 그 모래는 어디서 나왔을까? 이거 봐, 누가 여기다 돌 던져줬잖아. 혹시 태범이 형님 여기 다녀간 적 있었는데 이렇게 허친다 그러니까 높이를 높여주라 그러더라고. 야, 야, 옥수수 많이 있어. 옥수수 주워 먹어. 응. 근데 얘네들이 알을 낳기 시작하니까 껍데기를 자주 줘야 되겠다. 응? 이제 알을 낳기 시작했어. 여기는 알 껍데기만 주워 먹으라고 모래하고 좀 같이 던져놔줘야겠다. 네. 야채 써는 기계를 갖고 와야 되겠다. 이리 와. 꼬꼬꼬꼬꼬. 아, 꾀꾀꾀꾀. 아빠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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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야, 나. 일로와. 일로와. 아빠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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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빠다.